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샬롬, 반갑습니다. 귀한 아침을 주님 말씀으로 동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시편 24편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사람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셀라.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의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아멘. 오늘 시편 말씀은 다윗이 쓴 시라고 흔히 알려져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시의 배경은 언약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장면에서 쓰여진 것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시편을 해석할 때 당시에 시인이 어떤 삶의 정황을 두고 이 시를 적었는가를 살펴보고 해석하는 것은 조금 지양하는 것이 좋다라는 게 일반적 해석입니다. 하지만 오늘 시편은 다윗을 통한 성경의 고백과 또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구절이기 때문에 이러한 배경적 정황을 염두에 두고 성경을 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먼저 사무엘상 6장 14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에봇을 입었더라. 아멘. 자, 다윗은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해 춤을 추었습니다. 그리고 베에봇을 입고 있었는데 춤을 너무 열심히 추는 바람에 하체가 다 드러날 정도로 춤을 추게 된 겁니다. 당시 다윗은 왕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언약궤, 즉 하나님의 임재가 오는 것을 보고는 넘치는 기쁨을 주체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도 평소에 다윗의 모습과는 너무 다르게 기뻐하니까 미쳤나 보다. 드디어 우리 왕이 미쳤나 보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다윗이 이상한 행동을 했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만약에 맨날 이렇게 춤추고 노래했으면 다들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겠죠. 그런데 아내인 미갈이 다윗을 보고 아, 미쳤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면 당시에 다윗이 얼마나 이상적인 행동을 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 속에서 1절 말씀을 잘 살펴보면 이 고백이 얼마나 우리의 가슴을 울리는 고백인지를 알 수 있는데요. 우리 시편 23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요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다윗은 세상을 다스리는 진정한 왕, 그러니까 이 땅의 진정한 주인이 누군지 알고 있었습니다. 본인이 왕의 위치에 있었고 그리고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었지만 세계를 다스리는 여호와의 임재 앞에서 엎드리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왕이 되고자 하는 욕심이 있었던 사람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다윗을 들어 높이셨죠. 그리고 다윗은 부자가 되는 건 역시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더해 주셨죠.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게 하셨습니다. 다윗을 왕으로 올리시는 과정 가운데, 그리고 다윗에게 많은 것을 더 하시는 그 과정을 통해서, 자, 이거 내가 너에게 맡긴 거야. 이거 네 게 아니라 내 건데 내가 너한테 잠깐 맡기는 거야 라고 다윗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거, 그리고 자신이 지금 현재 처해져 있는 이 위치, 그리고 자신이 가져야 할 게 무엇인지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내 곁에 계시는지, 진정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인지를 점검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24편 4절부터 6절 말씀을 살펴보면 다윗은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기 위한 몇 가지 조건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아멘. 자, 이렇게 다윗은 몇 가지 조건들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점검해 봐야 한다 라고 말하면서 말씀을 이어갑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의 공통점, 이 세 가지 말씀의 공통점을 하나 뽑으라면 무엇이냐면 하나님으로 인해서 진정으로 거듭난 사람인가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거듭났다라는 표현을 사용하죠. 그리고 이게 육신은 그대로 있는데 이제 뭐가 달라지는 겁니까? 우리 안에 있는 또 다른 생명이 창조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마음은 누구를 닮아가고자 하는 욕심이 있습니까? 바로 예수를 닮아가고자 하는 욕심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 안에 창조된 이 생명이 하나님을 더 닮아가기를 바랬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그는 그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이 있었고, 세상에서 미친 사람 소리를 들을지 몰라도 힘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는 일을 쉬지 않고 힘을 다해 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다윗과 같은 믿음이 있습니까? 없다면 우리에게는 왜 이런 믿음이 없을까요? 그것은 어쩌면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보지 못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아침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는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송두리째 변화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을 수 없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을 수 없는 진정한 신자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믿는 여호와를 만나고 그분 앞에 기쁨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멋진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시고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루 동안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따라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창조주이신 주님을 바라보며 그분을 따라 걸어갈 수 있는 신자된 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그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우리가 주님을 힘을 다해 예배하고 힘을 다해 증거할 수 있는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오늘도 우리 가운데 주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기도할 도고기도 제목은 교회 중직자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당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교인의 대표로서 교회를 잘 이끌고 기도와 섬김의 모범이 되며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과 잘 협력해 몸된 교회의 비전을 따라 사역을 잘 감당해 나가고, 또 맡겨진 위원회를 통해서 모든 성도들이 함께 동역함으로 몸된 교회를 잘 세워나갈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을 돌아보고 살피고 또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 사역을 잘 감당하는 우리 당이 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시무 집사와 권사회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렵고 힘든 교회 식구들을 돌아보고 재정을 맡아 잘 세워가는 집사의 직무를 충실히 감당하고 또 성도들을 돌아보고 위하여 권고하고 위로하고 기도하는 권사의 직무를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성도들에게 신앙의 본이 되고 교회가 감당해야 하는 귀한 사역들에 솔선수범하고 십자가를 먼저 지고 사역할 수 있고 또 직장과 가정에서 진실한 믿음과 지혜 그리고 분별력을 주셔서 존경받으며 복음에 합당한 자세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 중직자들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기도해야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실 때에 육신의 질병으로 치료 중에 있는 식구들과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식구들과 군 복무 중인 형제들과 타 지역에서 머물고 있는 교회 식구들과 학업 중에 있는 청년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